이십 대 여자분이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음. <laughs> 의도치 않게 말실수를 많이 하신대요, 요즘. 그래서 막 드라마 얘기하다가 알함브라 궁전을 알브라함이라고 하고.
어. 나도 나도.
네. 근데 이거는 좀 약간 애매하긴 해요.
저도 헷갈릴 수 있어. 어.
그리고 마로니에 공원을 마카로니 공원이라고 하시고.
아.
그리고 인도네시아 대사관을 인도대시아. 그러니까 되게 묘하게 이렇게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대사관이 어.
뜨끔뜨끔하다.
합쳐져가지고.
그래 그래.
그래서 자꾸 말할 때마다 흑역사가 생긴다고 말실수를 바로잡을 음식을 추천해달라고 하셨어요.
아이고. 아, 웃기다.
아니 가끔 치킨하고 키친하고 헷갈리지 않아?
나, 나 엄청 헷갈려, 그거.
오, 맞아요.
근데 그런 거를 뭐 얘기할 때 헷갈리지 말아야 되겠다 하면 헷갈려. 그래갖고 막 어 치킨에서 뭘 끄네 아니 키친에서
응.
응. 그리고 꼭 치킨 타올이라고 하고, 그리고 스튜디어스, 스튜어디스 막 이것도
어 맞아. 음,
그래.
맨날 스튜디어스라고 하고.
음 그래 그래. 음.
나도 그 경복궁 야간개장을 실시간 검색에 떴길래 송은이한테 언니 빨리 경복궁 간장게장 검색어 일 위야.
어.
빨리.
<laughs> 맛집 일세.
어, 지금 언니 내가 지금 녹화해야 되니까 언니 지금 실시간 검색 일 위 빨리 경복궁 간장게장 빨리 검색해.
떡볶이 맛집.
언니, 보통 맛있으면 일 위를 하겠냐고.
실시간 검색에 왜 일 위겠냐.
얼마나 맛있으면 실시간 검색 일 위겠냐고.
저 얼마 전에 들은 가장 핫한 말실수는
어.
뭐?
그 모 선배님께서 당산역을 단상역이라고 하셨죠.
음.
당산역을 단상역이라고 하셨죠.
네, 여기는 이제 당산역에 벌써 왔네요. 단상역은요, 예, 오로, 예.
단산 말고 당산.
그 제이아이피 그 자전거 타는 데서.
이 자유로움 회사에서 와봐. 이게 회사에서 가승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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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회사에서 가능한 일이었는데 이게, 이게 회사에서 가능한 일이요?
야, 그거 우리가 묻어두기로 한 얘기인데 왜 꺼내?
몇 번을 치냐니.
응.
진짜 너희들 너무 우울하게 해서 오늘 언니 먹고 죽을 거야. 말 시키지 마.
어, 좋은 방법인데?
먹기만 할 거야, 진짜. 먹고 죽을 거야, 진짜.
진짜 국물 진짜 맛있다. 잠시 침묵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도 진짜 너무 얘기하고 살았어. 그러니까 입 다물이는 게 최고야. 그러니까 말실수하지.
말을 하지 않으면 실수가 없다.
나, 어, 나는 진짜 이 사연 보면서 입 다물기로 했어.
저는 이분께 장치조림 추천합니다.
말을 줄여야 되겠어. 그러니까.
야, 여기 생선조림.
생선조림 추천합니다.
어 여기 모든 음.
왜냐면 입을 닫게 만드네.
음.
말실수 할 게 없어. 할 말이 없으니까.
그리고 행여 누가 말 실수해도 집중이 안 될 것 같은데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음.
어, 정말. 하나 떠가면서 계속 이 맛이 어떻고 이 맛이 어떻고 얘기하기 이전에 입을 다물게 하는 요리를 먹으면 돼.
그래.